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난 길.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죄를 사했네. 예수는 그리스도 흑암 권세 꺾였네. 예수는 그리스도 왕의 왕이 되신 주 그리스도.
마귀를 대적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요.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마가복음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예수님이 회당에서 손 마른 자를 고치시고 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닷가로 다시 가셨어요. 그때 갈릴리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뒤따라왔지요. 유대와 예루살렘, 이두메, 요단강 건너편 두로와 시돈 근처에 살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구름같이 몰려왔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병으로 고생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지려고 마구 밀어닥쳤어요. 더구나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들도 예수님을 보기만 하면 예수님 앞에 엎드려 소리쳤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크게 소리치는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은 칭찬을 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들을 크게 꾸짖으시고 이렇게 경고하셨어요. 그 누구에게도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것을 말하지 말라. 오늘 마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도 나왔듯이 예수님이 세상의 의학과 과학으로도 고칠 수 없는 병들을 고쳐주신 기적에 관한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왔죠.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을 채우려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에게는 관심이 없으셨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많은 표적도 보고 병 고침도 받고 함께 먹기도 했어요. 심지어 더러운 귀신 들린 자들도 예수님을 보면서 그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크게 소리도 질렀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크게 책망하시고 경고도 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사람 몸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거짓말쟁이 마귀의 일들이 사람 속에 작동하죠. 그래서 궁중 심리에 휩쓸려 귀신 들린 자들의 말에 끌려다니게 되는 거예요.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인간은 창세기 삼 장 사건 이후로 하나님을 떠나 죄의 권세에 묶여 일평생 사단의 종노릇하며 살 수밖에 없는 마귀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의 함정에 묶여 내 기준으로 하나님 노릇하면서 세상에 듣고 본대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심판자로 살려고 하는 마귀의 씨가 내 몸에 새겨져 있어요. 그리고 창세기 육 장 육신의 틀에 갇혀 혈과 육에 속한 상태에서 육신의 본능대로 행하며 살 뿐이죠. 또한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의 올무에 갇혀 오직 이 땅에서 반드시 무너질 바벨탑을 쌓기 위해 열심을 내며 살고 있어요. 그러나 영원이라는 축복을 받지 못한 채 심판을 받고 무저갱이라는 지옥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불신자의 운명에 묶여 있죠. 그래서 죄의 권세, 사망 권세, 지옥 권세로 우리 인간을 장악하고 있는 사단의 머리를 완전 박살내시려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리고 나를 위해 십자가의 물과 피를 다 쏟으심으로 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사단의 머리를 꽉 박살내셨네. 야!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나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내 모든 죄와 저주와 사망의 문제를 다 해결하신 참 제사장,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 왕의 직분을 가지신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순간 즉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배경 속에 사단을 결박하며 천군 천사가 동원되는 권세를 갖게 되며 세계 복음화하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죠. 오늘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영도 없이 떠들어대는 귀신 들린 자들에게는 관심이 없으셨어요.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럼 예수님은 누구에게 관심을 가지실까요? 예수님의 관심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제자에게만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 복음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마귀를 대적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내 뼛속까지 새겨놓고 영적 싸움해야 귀신 들린 자들에게 끌려가지 않고 귀신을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불신앙과 흑암으로 가득한 현장 분위기를 정복하는 영적 서밋이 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그루터기들 어떤 상황에도 거짓말쟁이, 욕심쟁이 마귀에게 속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힘있게 불러볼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자녀.
우리는 모든 문제 마귀야, 성령,
끝. 가라. 충만, 복음화 까지 되리라.
세계, 땅끝, 증인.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싸움에 실패하면 어떻게 되나요? 눈에 안 보이는 흑암과 어둠, 캄캄함이 세상 문제로 사람의 말의 상처로 틈을 타고 들어와 순식간에 내 영혼과 정신과 몸을 장악해버리기 때문에 육신도 실패하고 말죠. 그래서 이기적 욕망으로 끌고 가는 마귀의 정체를 알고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싸움으로 꼭 이겨야 해요. 그럼 이번 한 주도 뱀과 전갈을 밟아버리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하고 모든 약한 것과 병든 것을 고치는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하여 현장의 분위기를 바꾸고 하나님의 관심 속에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 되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언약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의 왕권을 사용하여 이기적인 욕망으로 끌고 가는 마귀를 대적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뼛속 깊이 새겨놓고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여 예수님의 관심 속에 있는 세계 복음화의 영적 서밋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